네, 오늘도 예배드리러 나오신 여러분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2월 말입니다. 오늘이 28일이라서요. 보통은 2월의 마지막 날인데 올해는 29일까지 있어서 1년이 하루 더 깁니다. 지구가 태양을 중심으로 공전할 때 걸리는 시간이 정확하게 365 곱하기 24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태양력에서는 4년마다 하루를 더해서 오차를 보정한다고 합니다. 이런 경우에 2024년을 윤년이라고 하고 2월을 윤달, 29일을 윤일이라고 부르죠. 그런데 1년이 366일이면 다른 해보다 좀 더 기니까 조금 더 힘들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다행히 올해 쉬는 날은 119일로 2023년보다 이틀 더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작년과는 다르게 이번에는 5일짜리 연휴가 있어요. 9월 중순 추석 연휴는 토, 일, 월, 화, 수 그렇게 5일이나 쉰다고 하니까요. 약속된 휴일을 고대하며 오늘의 어려움들을 이겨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에 비해서요, 약속된 구원자, 고대하던 그 메시아는 이미 이 땅에 오셨었습니다. 약 2000년 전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그렇게 거하셨으니까요. 네, 바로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께서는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태어나 30년 동안은 가정에서 가사를 돕는 일을 하셨고요. 마지막 3년은 그리스도로서 공적인 구원 사역을 하셨는데요. 네, 공생애라고 부르죠. 결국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의 죽음, 그리고 부활, 그리고 승천, 이 세 가지를 통해서 이 땅에서의 사역을 마무리하셨습니다. 우리가 사도신경으로 고백하듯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이 세 가지인 거죠. 지금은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계셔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고 계시며 성령님을 통해서 여전히 우리 안에서 일하고 계십니다. 심판하러 이 세상에 다시 오실 때까지 말이죠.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 사이에 있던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글자로 표현을 하면은 흔히 대위임령이라고 부르곤 하죠. 네, 대는 큰 대자를 쓰고요. 크다, 중요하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위임은 맡긴다는 뜻입니다. 령은 명령하다 라는 뜻을 담은 한자죠. 그러니까 대위임령은 무언가를 위임하는, 맡기는 크고 중요한 명령이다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과연 얼마나 중요한 것을 맡기며 명령하셨을까요? 우리 19절, 20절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대위임령을 역순으로 설명을 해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네 가지를 말씀하셨는데요. 가라, 제자 삼으라, 세례 베풀라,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 네 가지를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위임인 이유는요, 이 네 가지가 원래는 예수님께서 하시던 일인데 예수님은 곧 하늘로 올라가실 것이고 제자들이 그 일을 맡아서 그분이 하시던 일을 이어서 해야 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 사명이 중요하고 큰 이유는 첫 번째로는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 승천하기 전에 남기신 그런 마지막 말씀들 중에 하나이기에 우리가 이것을 예수님의 유언과도 같은 그 정도의 무게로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시골 갈릴리의 한 구석에서 말씀하신 것 치고는 그 스케일이 엄청나게 크기 때문입니다. 그 갈릴리의 시골 출신의 제자들을 불러다가 모든 민족, 전 세계를 그렇게 바라고 있죠. 사도들이 제자로 삼아야 하는 대상은 모든 민족이었습니다. 이렇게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 그런 명령으로 마태복음이 끝나고 있는데요. 그러면 여러분, 마태복음의 시작 부분은 어땠는지 기억하십니까?
마지막과는 대조되게 첫 부분은 이스라엘 민족에게서 시작된 구원을 중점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이렇게 족보를 제시하면서 시작했었죠. 마태가 이것을 통해서 의도했던 바가 무엇일까요? 예수님이야말로 바로 그 메시아시다. 그 혈통을 따져보았을 때 그분을 유대인들에게 약속된 구원자로 받아들이기에는 부족함이 없다. 그것을 역설하기 위해서 아브라함으로부터 다윗을 거쳐 예수에 이르는 가계도를 1장부터 제시를 했던 것입니다. 이를 접한 유대인들 대다수는 마태의 의도를 바로 알아차렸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약속이 뭐죠? 네 씨, 즉 너의 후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다. 또 다윗에게는 이렇게 약속을 하셨죠. 너의 몸에서 날 너의 씨, 그 너의 씨를 너의 뒤에 세워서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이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역사를 거치면서 여러 선지자를 통해서 아브라함의 자손, 다윗의 자손이 어떤 조건을 만족시키고 앞으로 무슨 일을 이루실 것인지를 조금씩 조금씩 더 밝혀 오셨는데요. 이 마태복음은 그 전체에 걸쳐서 이런 부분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마태는 구약 성경의 예언들이 어떻게 성취되었는지를 중심으로 글을 씀으로써 유대인들을 위한 복음을 제시하고 있다는 것이죠. 마태복음이 특히나 유대인들을 위한 복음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부분이 이 마태복음의 시작 부분뿐만 아니라 중간에도 있습니다. 10장에 가보면요, 예수님께서 12제자, 즉 사도들을 세우시고 전도하라고 그 전도 여행을 보내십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우리 여러분이 10장 5절부터 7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열두를 내보내시며
이 열두를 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고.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고. 아멘. 그렇죠. 천국이 가까이 왔다는 좋은 소식은 유대인의 것입니다.
또 15장에서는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딸 하나를 고쳐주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때 자기 자녀를 고쳐달라고 간구하는 이방 여인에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에게 약속된 구원은 원래 유대인의 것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마태는 이 마태복음의 마지막인 28장에 와서 비로소 이 구원의 대상을 확대하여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구원이 유대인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전 세계 모든 민족을 위한 복된 소식이라는 것을 드디어 공개한 것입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그리고 이것이 사실은 신약에 와서만 드러난 것이 아니라 구약 성경에도 그런 흔적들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죠. 예를 들어 이사야 49장 6절에는 내가 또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구원을 땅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라는 말씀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 이 말씀 덕분에 사실은 우리도 복음을 받게 된 것입니다. 많은 선교사님들이 가족과 목숨까지 희생해가며 가난하고 비천하고 질병과 귀신이 들끓는 한반도에 와서 복음을 전하지 않았습니까? 그 순교의 씨앗들이 지금 우리라는 열매로 맺혀진 것이죠. 제가 로마서와 마태복음 말씀 읽겠습니다. 또한 가지 얼마가 꺾이었는데 돌 감람나무인 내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은즉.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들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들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주님께서는 넓고 넓은 우주 속에 있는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우리를 택하여 구원하시고 제자로 삼으셨습니다. 그 은혜를 깨닫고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와, 하나님이 개 같은 나, 돌 감람나무 같은 나, 그런 나를 아무런 조건이나 자격을 갖추지 못한 나에게 은혜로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구나. 주님 감사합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을 대할 때 가져야 하는 자세인 것이죠. 그런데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우리가 감사해야 할 이유가 또 있어요. 그것은 의심하는 제자들 그리고 못 믿어온 우리에게까지도 주의 일에 참여할 수 있는 특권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28장 16절, 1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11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예수를 뵈옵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사실 이것은 굉장히 이상하게 생각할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이 11 제자들은 지금 이 갈릴리의 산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처음 본 게 아니거든요. 자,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 보십시오. 요한복음에 의하면 예수님은 금요일에 예루살렘에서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그리고 금요일 해 지기 전에 장사되셨죠. 그리고 토요일은 안식일이었습니다. 유월절과 안식일이 겹친 날인데 유대인인 11 제자들은 안식일에 어디 멀리 이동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주일 새벽에 여인들이 무덤에 들렀다가 살아계신 예수님을 목격했고요. 그리고 바로 그날 주일 저녁에 도마를 제외한 10 제자는 살아계신 예수님을 직접 목격했습니다. 어디서 목격을 했을까요? 예, 예루살렘에서 목격했습니다. 그러니까요, 11 제자들은 갈릴리로부터 150km 정도 떨어진 예루살렘에서 이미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서 기뻐했고요. 심지어 도마는 예수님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그런 엄청난 고백까지 했어요. 예수님이 그냥 단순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라고 고백을 한 거죠. 그런데 이 11 제자들이 갈릴리로 이동해서 예수님을 다시 만났죠. 그런데 다시 만났는데 예수님을 보고 의심을 했다? 조금 이상하지 않나요? 그러나 저는 이것이 이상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겨자씨 하나일 만한 그런 믿음도 없는 모습을 제자들이 지금껏 많이 보여주었거든요. 늘 의심하곤 하는 것이 제자들이 지금껏 보여준 한심한 모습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기 전에 스스로 죽으시고 부활하실 것을 세 번이나 미리 예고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어떤 모습을 보였죠? 여자들이 전한 부활 소식을 들었을 때 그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 중 누군가가 또다시 의심에 빠진 것이 이상하다고만 생각할 일은 아닌 것입니다. 어떤 학자는 이런 의견을 제시하기도 했는데요. 지금 여기 마태복음 본문에서 제자들이 의심한 것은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사실을 의심한 것이 아니라 지금 이 갈릴리의 산에서 만난 분이 정말 예수님이 맞는가, 그것을 의심했을 것이다 라고 그런 의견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이것도 꽤 설득력 있고 가능성 있는 주장인 것 같습니다. 어느 쪽이 맞든 간에 제자 중에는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거고요. 예수님은 그들의 믿음 없는 모습에도 불구하고 중요하고 큰 대위임령을 맡겨주신 것입니다. 17절 마지막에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했는데 18절 첫 부분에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예수님은 그 의심하는 제자들을 책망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제자들에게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말씀을 하시고 이 대위임령을 맡겨 주셨던 것이죠. 그리고 이것은 오늘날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솔직히 의심 많이 하잖아요. 정말 기도해서 하나님이 주신 응답대로 그렇게 내 삶을 걸어가다가도 상황이 별로 좋아 보이지 않으면 내가 정말 하나님의 음성을 제대로 들었던 게 맞나? 혹시 내가 하나님 뜻이 아니라 내 생각대로 이 길을 온 건 아닐까? 내가 잘못 들은 건 아닐까? 이런 식으로 마치 갈릴리 산에서 만난 분이 정말 예수님이 맞는가 하는 것과 비슷한 이런 고민도 우리가 많이 한다는 것입니다. 또 언제는 정말 주님의 그 선하심이 너무 내 마음으로 잘 믿어져서 그 안에서 우리가 크게 기뻐하다가도 며칠 지나면 하나님 정말 선하신 거 맞아요? 그렇게 우리가 되묻기도 하잖아요. 우리도 11 제자들과 별로 다를 바 없이 늘 의심하고 겨자씨 하나일 만한 그런 믿음도 보여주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렇게 모자라고 못 믿어온 우리에게도 하나님 나라 확장에 참여할 기회를 주신다는 거예요. 책망하지 않으시고 한 걸음 나아오신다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 나라 확장에 참여하는 것은 단순히 무거운 짐이기만 한 것이 아니라 놀라운 특권입니다. 누가복음 19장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다 착한 종이여, 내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열 고을 권세를 차지하라 하고. 때로는 주 앞에서 우리가 수고하는 것들이 너무나도 무겁고 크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장차 누릴 권세와 영광의 풍성함에 비하면 그 수고는 지극히 작다는 것이죠. 그 지극히 작은 것을 아득히 뛰어넘는 엄청난 권세와 영광을 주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그러므로 우리는 나같이 믿음 없고 모자란 인생에게도 이 특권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늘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서요, 끊임없이 내 안에서 솟아오르는 나의 의심과 불신을 무너뜨리고 나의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해야 할 것입니다. 믿음으로 나아가야죠. 그것이 날 사랑하시고 나에게 이 큰 명령을 주신 주님에 대한 합당한 반응입니다. 주의 일에 참여하는 특권 주심에 감사하며 의심과 불신을 꺾고 믿음 안에 굳건하게 세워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한 가지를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19절부터 20절 상반절까지의 말씀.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네, 여기까지 이 명령에서 주 동사는 사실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네, 이 명령엔 네 가지의 명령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주동사는 딱 한 가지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제자 삼으라입니다. 가라, 세례를 베풀라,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 세 가지 명령은요, 동사 역할을 하는 분사가 쓰였을 뿐입니다. 결국 이 세 가지 명령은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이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동인의 성도 여러분, 결국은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는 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대위임령의 핵심이요, 주님이 가장 바라시는 소원인 것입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예배자를 세우는 사역이죠. 내가 하나님 앞에서 바른 예배자가 되고 더 나아가 내 주변의 다른 이들까지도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게 예배하도록 가르치는 것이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와 내 주변의 성도들을 올바른 믿음 안에 굳건히 세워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 내가 일상에서 만나는 믿지 않는 이웃들, 그들에게도 복음을 담대히 전할 수 있도록 지혜와 용기를 달라고, 그리고 기회의 문을 열어달라고 끈질기게 간절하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 가운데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주님이 약속하신 대로 우리의 상태가 어떻든지 간에 신실하게 항상 함께 계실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고 주님이 주시는 담대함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복음을 위해 수고하는 이들을 위해서 기도로, 섬김으로, 물질로 후원하고 하나님이 기뻐하며 넘치도록 갚아주시는 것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세 가지를 배웠습니다. 첫 번째는 모든 민족을 제자 삼으라고 하는 대위임령 덕분에 우리는 아브라함의 핏줄도 아니지만 주님의 선택을 받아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었습니다. 그 복을 함께 누리게 된 사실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우리에게 마땅한 바입니다. 두 번째로, 주님은 믿음 없고 늘 의심하며 미덥지 않은 칠칠치 못한 제자들과 우리에게도 대위임령을 맡겨주셨습니다. 이것을 무거운 짐으로만 여기는 것이 아니라 장차 주님이 우리에게 주실 권세와 영광, 그것에 비하면 아주 작은 것으로 여겨서 우리는 그 특권 주심에 기뻐해야 합니다. 더 나아가 늘 우리를 괴롭히는 의심과 불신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꺾고 믿음 안에 굳건하게 서기 위해 애써야 합니다.
셋째로 내가 합당한 제자가 되고 다른 이들 또한 합당한 제자로 세우는 것이 주님이 가장 바라시는 소원임을 깨닫고 늘 깨어 기도하며 주의 일에 수고하는 자들을 위해 기도로 섬김으로 물질로 후원해야 합니다. 그럼으로써 주님이 주시는 기쁨과 평안과 온갖 복을 넘치도록 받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